뭔데 미친 씨벌놈아. <laughs> 아니
뭐야, 잭디에 픽한 거 아니었어?
나비 하면 뒤지겠네 하고서 씨벌 나비를 픽하고 앉았어. 미친 새끼 씨발.
대충 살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멋진, 멋진 친구구만. 역시.
아 정말 대단해. 그리고 라이센더 아니야.
이
이 경우에는 이 점수대와 이 경우를 생각해서 모두 공일 것 같아.
강시든이겠지? 저기 듀오 있잖아.
뭘로.
얼공이면 오히려 좋지.
그니까 탱포 드는 게 낫지 않았을까? 나여비. 아뭐 자기가 하겠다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으아 그만해. 그만 괴롭혀. 이 망가 했는데 라이센더 망. 어 그런 것 때문에 청소년 그 쪽으로 쫓겨난 내가 시끄러운 걸 항의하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 아 힘들면 좀 말이 없어져.
아, 리얼?
<laughs> 어,
와, 메시지 기능 제한되어 있는 PC방은 또 처음 보네.
나도 처음 봐.
괜찮아요. 필요 없어요.
나의 카와이한 캐럴을 구하러. 아, 나의
어, 하에서 안 보임.
네온캣.
미안한데, 미안, 하에서 안 보임.
슬프네.
참고로 나 삼봉장임.
그래.
어, 잠시만, 이게 왜 안 맞아? 어, 렉. 첫판 렉이 좀 있구만.
괜찮아요.
원래 초반에 프로스트헤드랑 고드름만 찍었었는데, 어? 뭐야, 비행 떴잖아.
비행 소리 들렸어?
아니, 트리비아가 벽을 뚫고 이동하길래.
비행 안 떴어.
아닌가?
안 떴어, 안 떴어.
아, 그래? 아니, 미친, 트리비가 왼쪽에서 벽을 뚫고 막 이동을 하길래, 어, 이 미친 새끼 비행 떴나 그랬는데, 아니었네.
괜찮아요.
아, 렉.
방해하지 마.
어. 야, 이거 없어. 저거는, 저게 최선이었어.
까비.
그, 눈 뜨라고! 필요 없어요.
아, 시드니 진짜 짜증나네.
오.
아,
그, 이게 뭐야?
트로퍼 먹어.
응.
못 먹겠다.
아, 먼거리 버프 걸려.
밥이 빼. 빼, 빼, 빼. 타워 조금만 쳐줘. 그거 먹고 타워 좀 쳐줘.
먹었고.
나이스.
아, 씨발, 조졌다. 아,
오. 게임이 터졌는걸?
이거 나 죽으면은 힘들겠다.
혼자서 할 수 있어.
엘사임 니가?
아이고, 내 걸린다.
타로 좀만 더 좀 차리면서 해도 될 텐데. 좋아서.
아,
보잖아.
아, 씨발, 죽었어. 아,
다 뺄 수 있어.
난 이미 죽었어.
아, 이거 잡아라.
나이스.
울지 않아.
형, 이거 가져.
이제 너의 역할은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됐지?
응.
가자.
이게 뭐야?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뭐 싸우면 돼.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커튼콜 빠짐. 비행. 아, 씨발. 아.
됐다.
아니, 씨발, 진짜. 뭐야? 채찍 맞고 서 있어.
나 평타 때문일걸?
첫눈을 내려줄게.
아, 뭘 악이 나야. 답답한 건 나야, 이 사람은. 나 죽으면 한타 깨졌는데. 계속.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아, 빼야 되는데.
자중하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아니. 아, 이거 못하겠다. 이사벨이 잘하는 편이 아닌데. 잡았다.
아이스크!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다 깨져주면 뭐 하냐고!
Good. 눈 떠. 눈 뜨라고! 괜찮아요.
끊어주면 뭐 하냐고. 야, 빼, 빼, 빼. 빼. 아, 답답하구만. 우리 딜러들. 스킬 빼주고, 묶어주고, 버텨주고, 탱커의 본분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공, 아, 저, 이거 있었구나.
아, 씨발! 아, 저 시그니네.
쿨. 이게 뭐야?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손해는 안 받고.
아,
어쩔 수 없다, 나비야.
지금 호타로 막고 있어서
아, 립이 거기서 생기냐!
첫눈을 내려줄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시드니 공이.
Good. 눈 떠. 눈 뜨라고!
야, 비행 떠있다. 야, 이사벨.
힘을 보태주십시오.
묶어놨다. 야, 딜해. 나이스. 야, 나 힘들어.
나도 힘들어.
아, 편하고 그만하자. 아, 존나 웃긴 거는 이 상황에서 애들이 날 못 녹임.
아, 렉.
개웃김. 역시 선봉장이야.
그건 이상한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역시 선봉장이야. 아니 근데 디아나가 14기책이네.
넘어져라! 아이스크! 발사! 아이스크!
시에라 립 잘 그만 먹어. 시에라 립 그만 먹어.
아이스크!
저기 왜
시에라 이제 시야 좀 봐줘. 시에라 이제 시야 좀 봐줘. 그래. 착한 친구구만.
아이스크! 고! 아이스크! 스노우맨! 필요 없어요.
상대 존나 못하는데.
아, 나랑 같은 라인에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캔슬했다.
응.
스페 빠졌다. 나이스. 얘 스페 없고 지금 저거 쟤도 빼졌어.
이게 뭐야?
오케이.
저렇게 가자.
이거 초록 먹어, 초록 먹어, 초록 먹어.
괜찮아요.
깔끔하게 처리해.
절대 못 오거든. 얘 방금 호타루가 카로슈 잘 잘라줬다. 근데 호타루로 카로슈를 못 자를 수가 없긴 한데.
뒤에 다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막 집어넣어버리네. 아,
아, 템템 다 갔다.
이게,
필요 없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괜찮아요.
듀오,
상대 라센 잘 컸냐?
듀오, 듀오,
빼야 되지 않을까?
자중하세요.
어.
됐어.
듀오. 아,
계속 듀오 듀오 거려요.
뭐야, 나 빙판. 아, 이게 주사위에서 듀오가 나왔대.
듀오뿐이야.
어디서?
주사위, 주사위.
아,
듀오뿐이라고.
이게 듀오 거리길래 우리가 듀오긴 한데 왜 계속 듀오 거리시지?
아,
이러고 있어.
아, 아, 어.
아, 야 근데 존나 못하긴 해. 라이센더가. 오야, 여기 뭐야. 맵 보다가 순간 보라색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어, 잠시만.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유도 조금만 넣어주면 안 돼? 이런 게. 그 개사길라나?
이 새끼 뒤졌다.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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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이게 이렇게 굴러 들어온다고?
아니, 이렇게 굴러간다고? 어라? 아니, 뭐지?
<laughs>
뭐지? 내가 뒤로 간 것은 더 맛있어지기 위해서 그런 건가?
어, 야, 이게 안 올라가지는구나, 여기.
너무 높아서 그런 거 아니야?
너무 높아서 안 올라가지나봐. 파레트에서 포기했다.
술은 먹으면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골드라도 먹으려는 심산이었나? 빼졌고, 빠졌고.
왜?
아니, 왜? 시드니가 올 수가 없는데.
응?
내가 먹어도 되지.
오.
힘을
아.
야, 이건 시드니가 궁 잘 줬다.
어. 시즌이 공
이거,
우리
때문이라 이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필요 없어요.
빼야 돼.
자중하세요. 자중하세요.
아직
개캐 왜 저기 있어?
오,
인내할지니.
걔 멋있노.
키에라. 키에라! <laughs> 기억할게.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빼야 돼.
저 이미 집이에요.
건물을 파괴하죠.
<laughs> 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어쩔 수 없음. 제 키엘이기 때문에. 키엘이라 어쩔 수 없어.
고수는 잊지 마시오.
아, 그래 트룹 전에 나오네.
안 나왔으면 역접됐지.
나갔다가 아, 근데 난 방금 저거 나갔을 때 애들이 죽지 않을까 좀 걱정이 돼.
자중하세요.
얘를 나올 때까지 나오지 말. 그래.
좀 무서웠어요.
자중하세요.
빼. 얘들아, 지금 쟤네들 들어오면 우리 져.
자중하세요.
어, 스페 빠지고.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지금 판타 구도 좋다. 아, 개쓰레기.
뒤에 라센,
라센 있어.
응.
괜찮아, 탱커잖아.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들어가면 돼. 어! 야, 이 유도. <laughs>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아.
보자, 일로 와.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Good. 야, 오늘 게임 여기서 끝내자. 시간 남았지만, 아바, 좀, 에바 쌈, 에바 세바.